역사문화 GOGO 카카오프렌즈 36권 포르투갈 1장 대항해 시대가 시작되다. 진짜 악당 이프고일지도 모른다고? 곤! 그게 무슨 소리야? 카카고, 넌 알고 있었어? 아니요, 저도 처음 듣는 얘기예요. 그게 진정해, 확실한 건 아니고 그냥 추측일 뿐이니까. 왜 그런 추측을 한 건데? 예전에 천재 박사님이 살아계실 때 이프고에 대해 들은 이야기가 있거든. 이프고에게 인간에 대한 정보를 교육시킬 때였지. 그러니까 인간은... 왜요? 인간은 왜 그런데요? 이프고는 인간을 잘 이해하지 못했어. 인간은 그렇게 역사와 문화를 발전시키며 오늘날에 이른 거란다. 하지만 인간은 전쟁으로 모든 걸 파괴하기도 하잖아요. 그야 그렇지만 세상에는 좋은 인간도 많은데 천재 박사님은 머리는 좋았지만 말솜씨는 없었지. 물론 박사님은 뛰어난 인간이지만 대부분의 인간은 저보다 능력도 떨어지고 약하니까 그냥 제가 세계를 정복해서 인간들 지배하는 게 좋겠어요. <gasps> 이렇게 말했대. <gasps> 그래서? 절대 안 돼! 그거 나쁜 짓이야! 하하, 농담이에요, 농담. 그게 진짜 농담이었는지 알 수 없어. 어? 지금 포르투갈 퍼즐 모두 찾았어요. 포르투갈이라면 스페인 옆에 있는 나라지? 네. 그리고 포르투갈 출동요원은 이 5명이에요. 그런데 이프고가 진짜 악당이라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이프고가 악당이든 아니든 역사 문화를 지키는 것이 우리 임무란 건 변함없어. 맞아! 출동하자! 고고! 우와, 바람! 여긴 어디야? 포르투갈 수도인 리스본의 바닷가예요. 시대는 대항해 시대인 15세기 중반인데 퍼즐은 바다 쪽에서 오고 있어요. 대항해 시대? 15세기에서 17세기 무렵 유럽 여러 나라가 바닷길 개척해 새로운 땅을 찾아 나서던 모험의 시대로 대항해 시대 문을 연 나라가 바로 포르투갈이죠. 우와, 태풍 때문에 파도가 엄청 거세. 위험하니까 바다에 너무 가까이 가지 마세요. 여기서 기다리자. 어? 그런데 이런 날씨에 우리 말고도 바닷가에 나온 사람 있네. 저 사람들도 뭔가를 기다리나? 얼굴에 슬픔과 걱정, 근심이 가득해. 배를 타고 모나온 바다 떠난 사람들의 가족이나 연인일 거예요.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애타게 기다리는 거죠. 아, 대항해 시대 모험을 떠난 사람들도 고생했겠지만 기다리는 사람들도 힘들겠구나. 이렇게 태풍이 부는 날은 더 걱정되겠군. 한편 이프 이브는 우와, 여기 어디야? 1493년의 대서양이야. 퍼즐은 꼭 있어. 여기서 어떻게 퍼즐 저장해? 잘못하면 바다에 빠지겠어. 기둥에 몸을 묶어! 그런데 이 배에 타는 사람들 낯이 익은데? 특히 저 사람. 내가 이 사람들 어디서 봐? 아, 기억났다! 저 사람 콜럼버스야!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그 콜럼버스? 그래, 스페인 퍼즐 쫓을 때 만났어. 맞아. 포르투갈을 먼저 탐험을 도와달라 요청했지만 거절당한 콜럼버스는 스페인의 도움을 받아 탐험한 끝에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고 이제 스페인으로 돌아가는 길이지. 다시 보니 반갑네. 그럼 이 배가 지금 스페인으로 가는 중이라고? 포르투갈 퍼즐 왜 스페인으로 가는 배에 있어? 그 배는 스페인으로 안 가니까. 에? 그럼 어디로? 선장님! 아무래도 태풍이 금방 그칠 것 같지 않습니다. 이런. 바람이 강하고 파도가 높아서 에스파냐까지 가는 건 무리예요. 할 수 없군. 태풍 피해 포르투갈로 가자. 포르투갈 리스본으로 배를 돌려라. 아, 그래서 포르투갈로 가는구나. 그나저나 퍼즐 어디 있는 거야? 태풍이 이제 좀 잔잔해졌군. 퍼즐이 가까이에 왔어요. 아, 저기 배다! 배가 들어온다! 혹시 저 배 우리 남편이? 애타게 기다리던 표정이 밝아졌어. 하지만 그 배는 콜럼버스 일행이 탄 스페인 배예요. 콜럼버스? 어? 진짜 스페인에서 우리가 탔던 산타 마리아호야! 어째서 포르투갈 퍼즐이 콜럼버스 배를 타고 오는 거지? 그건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고 돌아올 때 스페인이 아닌 포르투갈로 온 일이 중남미 식민지 역사의 중요한 계기가 되었기 때문일 거예요. 태풍을 피해 리스본으로 온 콜럼버스는 포르투갈의 왕으로 찾아갔어요. 콜럼버스의 탐험 이야기를 들은 주앙 2세는 그들이 허락 없이 포르투갈 바다를 다니며 새로운 섬들을 발견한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주앙 2세는 스페인에 강력하게 항의했고 치열한 영토 다툼이 벌어졌어요. 결국 1년 후인 1494년에 두 나라는 협상을 통해 경계선을 긋고 서쪽은 스페인, 동쪽은 포르투갈이 차지하기로 했는데 이 조약이 토르데시야스 조약이에요. 그래서 중남미 서쪽 나라들이 스페인의 식민지가 된 거구나. 브라질만 포르투갈 식민지가 된 거고, 맞아요.
어? 배가 멈췄다. 작은 보트가 갈아타고 있어. 퍼즐도 배를 떠나 여러 번 쪼고 오고 있어요. 좋았어. 어? 배에 이프랑 이브가 있다. 으! 육지에 카카오프렌즈가 있어. 퍼즐 속도가 빠르지 않으니까 퍼즐 육지에 도착하기 전에 저장할 수 있어. 이프 이브가 바다에 뛰어들었어. 우리도 바다로 뛰어 들어가자. 윽! 파도가 너무 세서 퍼즐 안 보여. 뒤쪽에 있어. 아! 얘들아, 위험해. 돌아와. 세상에 얼마나 그리운 사람이었으면. 보트에 탈까? 파도가 밀려서 소용없어. 헤엄치자. 바로 뒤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요. 저기 있다. 퍼즐. 저. 우와, 파도가. 쟤네들 저장했나봐. 잡아, 내라. 어머. 드디어 그리워하던 사람을 만났구나. 부럽다. 아무도 저장 못했어. 아, 그래? 퍼즐이 이동했어요.